목 요정을 잠재우는 따뜻한 마법. 콜록콜록. 하준이의 목 속에 작은 가시요정이 살고 있나 봐요. 자꾸만 기침이 나와서 하준이의 볼이 발그레해졌어요. 기침을 할 때마다 가슴이 울렁거리고 목이 따끔거렸지요. 그때 엄마가 다가와 하준이를 포근하게 안아주셨어요. 하준아, 우리 목에 사는 가시요정을 잠재워줄까? 엄마의 품은 햇살처럼 따뜻하고 솜사탕처럼 부드러웠어요. 엄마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예쁜 노란 컵을 가져오셨어요. 이건 가시요정이 가장 좋아하는 따뜻한 물이란다. 차가운 얼음물보다 따뜻한 물이 목 미끄럼틀을 매끄럽게 만들어줄 거야. 하준이는 컵을 두 손으로 꼭 잡고 후후 불어 한 모금 마셨어요. 따뜻한 물이 미끄럼틀을 타듯 목을 타고 내려가자 까끌거리던 목이 신기하게도 조금씩 보들보들해졌어요. 이제는 하준이의 몸이 푹 쉬어야 할 시간이야. 엄마는 하준이를 폭신폭신한 구름 같은 이불 속으로 쏙 넣어주셨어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가만히 누워있으면 기침 요정도 금방 지쳐 잠들거든요. 하준이의 단짝 친구 곰인형 보들이도 옆에 나란히 누웠어요. 보들아, 우리 같이 푹 쉬자. 하준이는 보들이를 꼭 껴안았어요. 소란스럽게 뛰어놀 때보다 몸이 훨씬 편안해졌어요. 엄마는 방 안의 공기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려고 젖은 수건을 머리맡에 걸어두셨어요. 공기가 촉촉하고 깨끗하면 하준이의 목이 더 좋아한단다. 방 안이 숲속처럼 시원하고 쾌적해졌어요. 하준이는 눈을 감고 코로 흡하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 촉촉한 공기가 코를 지나 목으로 내려가자 가시요정이 하품을 하며 조용해지는 것 같았어요. 엄마는 나직하고 다정한 목소리로 하준이가 좋아하는 동화책을 읽어주셨어요. 엄마의 목소리를 자장가 삼아 하준이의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졌어요. 어느새 기침 요정은 멀리 사라지고 하준이는 깊고 포근한 잠에 빠져들었어요. 내일 아침이면 하준이는 다시 씩씩하게 웃으며 폴짝폴짝 뛰어놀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괜찮아졌어. 우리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